다 같이 합장하십시오. 애호 축원문을 송합니다. 나는 이제 밀적금강과 예적금강군다리와 안구시와 발부역사와 상가라 등 힘을 가진 자를 보내어 삼보를 애호하고 믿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마해수라와 나라연과 금강산타와 가비라를 보내어 백천억 불의 가르침을 믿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바극과 사루라와 만선거발과 진나라를 보내어 불보살님 전에서 원력 세우는 자를 위하여 이루도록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들차와 마라와 반지라와 빌바와 가라왕과 응덕비와 살라와를 보내어 일체세계에 계시는 부처님을 믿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브라흐마와 삼발라와 다섯 정거천과 연마라를 보내어 원만한 보살의 가호를 믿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제석천과 삼시삼천과 변제와 공덕 갖춘 빌발라와 지두레타 신모녀를 보내어 불보살 임전에서 서광을 얻게 하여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중장천 하늘천과 광목천 하늘신과 비삼천 하늘신을 보내어 정정법신물을 받아 지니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금빛 환한 공자강과 이십팔 부 근인선 무리들과 발타라와 신지대장 불발라 등을 보내어 원만무신불을 믿어 지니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난타 용왕과 발란타 용왕과 발라가 용왕과 이발라 용왕을 보내어 백천억 불과 신물을 믿어 지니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나는 이제 아수라와 마후라가와 아수라왕과 건달왕 등 여덟 부류를 보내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을 믿어 지니는 자를 마땅히 보살펴 지키게 하리라.
이제 모든 세계에 존재하신 불보살님 무량한 가피를 믿사오며 끝모를 서원력을 세워 오늘 불보살님 전에서 머리 숙여 절하옵니다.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마살 마반야바라밀. 계속 합장하십시오. 화엄경 십지품 제칠 장 기세간이라는 부분을 송하여 드립니다. 불자들이여 세상을 구원하는 이가 발지에 있기 위하여서는 큰 방편과 묘한 방편을 일으키되 공용이 없는 지혜를 쓰고 또 지혜를 모아서 소행할 경계를 관찰하여야 하느니라. 말하자면 세간이 이루어짐을 관찰하고 세간이 허물어지는 것을 관찰하고 업과 업이 모임으로서 이루어지고 그 업이 닿으면 얼마 동안 무너지고 또 이루어지고 머물다가 또 무너지기를 반복하는 사실을 아는 것이니라. 자, 합장 드리십시오. 오늘은 사월 초하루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 오신 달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부처님 오신 날까지 팔 일간의 오늘부터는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 오신 주간 늘 해마다 하는 거지만 우리들이 늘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또 문수보살, 지장보살 이런 거 다 빼고 이번 주간만큼은 마음속으로 늘 석가모니 부처님 외우시고 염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왜 오셨을까? 여러분들 그 아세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왜 오셨을까요? 무엇 때문에? 제가 그것을 알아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왜 오셨을까? 그거기 전에 제가 이제 조금 전에 이제 그 애호 어, 발언문을 했는데 집에서 책 있죠? 한 번씩 가정을 위하고 나를 위해서라도 매일 한 번씩 읽으면 좋습니다. 읽는데 오래 걸립니까, 시간? 일 분이면 됩니다. 정갈하게 하고 마음을 깨끗이 하고 해서 어, 읽으면은 온 세계에 있는 불보살님이 항상 나와 가족을 지켜주실 겁니다. 자, 화엄경 십지품 제팔 부동지 보살 그래요. 부동지, 움직이지 않는다. 공자님이 몇 세에 돌아가셨는지 아세요? 부처님 몇 세에 돌아가셨어요? 팔십. 공자님은 칠십이. 공자님이 육십 살을 이순 그랬어요. 이자는 기자고 순자는 따를 순자입니다. 순하다 그런 뜻인데 따라간다는 뜻이. 무슨 소리냐면은 누가 뭐라고 해도 거슬리질 않아요. 누가 나를 욕해도 상관이 없고 칭찬해도 좋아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는 거죠. 부동이죠. 우리 불자님들이 그동안 부처님 불법을 배우고 기도하고 염불하고 그렇게 했으면은 마음이 이제 어느 정도 부동해야 돼. 부동지. 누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휩쓸리지 않는 겁니다. 이 십지품 제팔 부동지 있기 위해서는, 위해서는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불자들이여 세상을 구원하는 이가 세상을 누가 구원하느냐? 팔지 부동지에 있기 위해서는 큰 방편, 묘한 방편을 일으키는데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 난리가 났어요. 서로 하시겠다고 하니까 다 않겠다고 하면 그것도 걱정이에요. 예수님 보고 하라고 하면은 그 다행히도 할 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열네 분이나 나왔어요. 다행이죠. 그런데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부처님 말씀이 못 박아놔서 팔지 부동지해야 된다. 그런데 큰 방편과 묘한 방편을 일으켜서 방편, 방편이 뭘까요? 스님들도 쓰고 여러분들도 쓰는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방편. 부처님 불교 용어입니다. 방편. 방편을 써서. 이게, 이게 실지 아닌데 방편 쓰는 거예요. 부처님이 예, 화엄경에 이런, 어, 법화경에 이런 설명이 있어요. 어느 대상이, 상인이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사막을 건너가는데 오아시스가 안 나오는 거예요. 목이 타죠. 물도 끊어졌어. 그래서 조금만 가면 저 멀리 아지랑이가 막 이렇게 되면 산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가면 거기 성이 있는데, 큰 성이 있는데 그 가면은 맛있는 음식도 있고 물도 먹을 수 있다. 사실은 거기에 성이 없어요. 그래서 살려고 용기를 내서 열심히 걸어갔는데 성은 나오지 않아. 거짓말이냐 이게 뭐냐? 방편이라고 그래. 살리기 위해서. 아기들한테 쓴 약을 먹일 때 뭐라고 해요? 쓰다 보면 먹어요 안 먹어요? 뭐라고 해야 돼? 달다 해야 돼. 이것도 역시 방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편과 묘한 방편을 일으켜서 공용이 없는 지혜를 쓰고, 공용, 한 가지 공, 아, 모든 공, 모든 사람들이 다 쓰는 지혜, 그런 공용이 없는 지혜. 모든 사람이 똑같은 그런 지혜가 아니에요. 아주 특별한 지혜예요. 대승방편이라고 그러죠. 대인 또는 큰 사람. 지혜를 쓰고 또 지혜를 모아서서 행할 경계를 관찰하는 것이다. 세상을 구원하는 데는 공용이 없는 지혜를 써. 방편을 써요. 대한민국을 구원하는 데는 그런 방편을 써야 되는 거예요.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럴까요? 인구가 천만 명이면 천만 명이 소리가 들리고 일억이면 일억 명의 소리가 각각 들립니다. 그 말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여기선 이것이 옳다고 하고 저기선 저것이 옳다고 하고 제각각입니다. 제일 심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일본이 곧 쳐들어오는데 당파 싸움을 하고 사당 당파가 아주 죽으라고 싸웠습니다. 나라를 뺏겼어요. 청나라에서 누르하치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또 당파 싸움합니다. 그리고 거짓 장계까지 올립니다. 벌써 앞군대가 해주를 지났는데 평양에서 장계를 보내기를 여기 무사합니다. 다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조선이에요. 일개의 군수 도백을 하더라도 공용이 없는 묘한 방편을 써야 돼. 나만 갖고 있는 그런 방편을 쓰는 거예요. 나라를 구원하는 거. 세종대왕이 만약 한글을 만들어내지 않았으면 어땠을까요? 끔찍해. 아무도 쓰지 않는 공용 방편을 쓰신 거예요. 누구도 다 그런 지혜를 낼 수 없는 지혜를 낸 거예요. 그래도 오늘날 우리나라가 요만큼 지켜가는 것도 앞선 분들이 그런 한량없는 지혜 방편을 써서 오늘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버려야 된다는 하셨는데, 제가 이제 아까 그랬어요. 부처님이 왜 오셨을까? 그걸 제가 알았다고 했잖아요. 자, 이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루는 부처님께서 칼링가라는 마을을 걷고 있었다. 한 농부가 부처님께 찾아와서 울면서 말하였다. 세상에 태어난 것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저에게는 왜 세상은 너무 힘든 일만 있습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구원해달라는 거죠. 이때 부처님 그에게 세상에 태어난 것은 축복이다. 왜냐하면 누구라도 이 세상에 태어난다는 것은 축복이다. 내가 고통스럽게 태어났다고 고통스럽습니다 했는데 그 고통은 다음의 문제고, 내가 지금 세상에 태어난 것이 축복이라고 한 거예요. 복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축복이에요. 축복인 줄 알아야 돼요. 내가 고통스럽고 어렵고 이런 그런 것은 다음의 문제입니다. 삶의 문제고 태어난 자체는 축복이다. 다만 자신에게 있는 업의 성질을 모르기 때문에 힘들다고 한다. 힘들어지는 것이다. 업의 성질. 내가 업의 성질을 알아야 된다. 어리석은 중생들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업이라는 것을 수도 없이 들어왔지만은 업의 대처를 잘 하는가 못하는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엊그제 어느 불자님이 한 분 오셨어요. 그래서 살아가다가 힘든 일이 있어서 무엇도 하고 무엇도 하고 무엇도 했습니다. 무엇도가 뭘까요?
부적도 사 모아보고 푸닥거리라고 하죠. 그것도 해보고 온갖 것을 다 해봤는데 소용이 없었습니다. 교회도 가보고 절에도 가보고 했는데 소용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축복해주고 다 구원해주면은 온 인류가 다 하나님 가면 돼요. 부처님이 다 구원해주고 다 축복해주면 부처님한테 가면 돼요. 다. 알라가 다 해준다면 알라한테 다 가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되죠? 왜 안 됐을까요? 금강경 여러분들 읽었잖아요. 오늘도. 부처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은 중생이 아니다. 다만 이름이 중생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다 그랬어요. 이미 나는 그대들을 다 멸도시켜놨다. 멸도가 뭐죠? 구제했다는 뜻이에요. 구원했다. 근데 나 뭐야? 구원이 안 됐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다 멸도했어. 자, 부처님이 왜 세상에 오셨을까? 내일 모레 팔 일만 있으면은 오늘 빼고 일주일이야. 일주일 후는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오신 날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오셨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금년에 몇 년이죠? 그러니까 오셨으니까 팔십을 보태면 이천육백사십일 년. 잊어버릴까봐 적어가지고 왔어요. 불기는 이천오백육십일 년은 불기, 부처님이 멸도 돌아가신 날부터 계산한 거고 팔십을 더해야지. 그러니까 이천육백사십일 년 전에 팔월 사월 팔일 날 세상에 오셨다. 태어나셨단 말이죠.